네, 야영을 해서 이제 뭐 조를 이제 구성하고 싶은 거죠. 그 각각 각 조는 뭐냐면 여학생도 똑같아. 똑같이 나눠야 돼. 삼십육 명을 똑같이 나누고 남학생도 마찬가지. 그 한 조에 남학생 사십오 명을 똑같이 나누는 거야. 그럼 얘하고 얘를 동시에 나눠 떨어뜨린다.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 그 조를 구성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공약수로 해야 돼요. 공약수. 그럼 가능한 한 많은 조를 꾸린다고 했으니까 어, 내가 이제 구성할 수 있는 조가 그 조의 수가 어, 최대 공약수가 되겠죠. 최대 공약수. 최대 공약수 만들고 나서 그 나머지들이 다 뭐가 되는 거냐면 그 한 조를 구성하는 여학생 수와 남학생 수가 되는 거야. 그럼 얘네 이제 최대 공약수 구하면 돼. 최대 공약수. 자, 최대 공약수 구하면은 요게 이제 구 단에 들어갔죠. 구 단에 다. 그럼 여기 구야, 구. 그럼 구로 나누고 나면 여기 사가 되는 거고 여기는 구가 나면 오가 되겠죠. 그래서 한 조에 여학생은 이제 네 명, 그 다음에 남학생은 다섯 명씩 꾸리고 어, 최대한 많은 조를 뽑아낸다고 했으니까 아홉 개 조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문제에서는 뭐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어, 얘하고 얘를 더해서 답이 구 이렇게 됐어요. 단답형이니까 얘가 답이 되겠네.